isNull 섹션에 이름이 있는 동물의 아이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문제 설명 보시면 Animal ins 테이블이 있습니다. Select 조회를 전체적으로 먼저 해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Select all 선택하고 from animal ins. 네, 총 6개의 열이 보이고요. 조회해보면 각각의 동물 ID, 생물종, 보호 시작일, 보호 시작 시 상태, 이름, 그리고 성별 및 중성화 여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nimal ID는 숫자와 알파벳의 조합이 되어 있고 Animal Type의 경우 고양이인지 개인지 동물의 생물 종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Date, Time 같은 경우는 보호 시작일을 년, 월, 일, 그리고 시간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보호 시작 시 상태가 normal 했는지, aged 했는지, sick 한 상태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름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름이 있는 동물들의 아이디를 조회해 달라고 하였으니까 이런 모든 많은 친구들이 대부분 조회가 될 텐데 여기 하나 공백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368930 이 행은 조회에서 제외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별 및 중성화 여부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문제대로 여기 들어온 모든 동물 중에서 이름이 있는 동물 아이디를 조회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름이 있는 친구들만 발라내 볼게요. Where name is null 우리는 배웠었었는데 이번에는 null이 아닌 것을 조회해달라고 하였으니까 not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뭐 공백 없이 모든 행들이 이름이 있는 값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지금 공백, null 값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비어있지 않은, 즉 값을 가지고 있는 셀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is null의 반대인 is not null 해서 영어에서 비동사 not 쓸 때 비동사 뒤에 not 가지고 오죠. 그런 식으로 외우면 될 것 같은데 is not null 기억해 주시고 여기서 이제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름이 있는 동물 아이디 조회했고 그리고 단 아이디는 오름차순으로 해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출력값은 animal ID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자, ID만 하면 한 열만 딱 깔끔하게 조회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요 모든 조회값 결과들이 order by animal ID ASC까지 하시면 오름차순으로 조회가 되겠습니다. 정답 확인해 볼게요. 네, 정답입니다. 나왔고요. 다시 한번 주의할 점 마무리해 보면은 isnull 하게 되면은 isnull 하게 되면은 이름이 요렇게 공백인 한 행만 결과에 조회가 되고 is not null 하게 되면 그것을 제외한 모든 이름이 있는, 이름이 값이 존재하는 모든 결과물들이 조회되므로 그 차이점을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Is null 그리고 is not null 띄어쓰기가 있는 상태에서 쓰는 구문이므로 참고하실 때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